네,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레위기 십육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아론은 회막에 들어가서 지성소에 들어갈 때에 입었던 세마포 옷을 벗어 거기 두고 거룩한 곳에서 물로 그의 몸을 씻고 자기 옷을 입고 나와서 자기의 번제와 백성의 번제를 드려 자기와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속죄 제물의 기름을 제단에서 불사를 것이요, 염소를 아사셀에게 보낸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그의 몸을 씻은 후에 진영에 들어갈 것이며 속죄제 수송아지와 속죄제 염소의 피를 성소로 들여다가 속죄하였은즉 그 가죽과 고기와 똥을 밖으로 내다가 불사를 것이요, 불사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그의 몸을 씻은 후에 진영에 들어갈지니라. 너희는 영원히 이 규례를 지킬지니라. 일곱째 달 곧 그달 십 일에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아무 일도 하지 말되 본토인이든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든지 그리하라. 이 날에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여 너희를 정결하게 하리니 너희의 모든 죄에서 너희가 여호와 앞에 정결하리라. 이는 너희에게 안식일 중에 안식일인즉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할지니 영원히 지킬 규례라. 기름 부음을 받고 위임되어 자기의 아버지를 대신하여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는 제사장은 속죄하되 세마포 옷 곧 거룩한 옷을 입고 지성소를 속죄하며 회막과 제단을 속죄하고 또 제사장들과 백성의 회중을 위하여 속죄할지니 이는 너희가 영원히 지킬 규례라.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죄를 위하여 일 년에 한 번 속죄할 것이니라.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아멘. 레위기 십육 장을 통해서 이 속죄함의 자세한 설명과 함께 이 속죄일을 안식일 중에 안식일이라고 정해주십니다. 이 아사셀이라는 영원히 죄를 광야로 떠나보낸다. 다시는 내가 죄에 거하지 않고 온전케 되었다는 것은 우리 안식일 중에 안식일을 영원히 지키는 것의 전조라는 것입니다. 어제부터 시작해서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 모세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주어로, 주어로 등장했다면 어제와 오늘은 또 그 주어가 아론으로 등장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주어가 바뀐다는 것은 중요합니다. 더 이상 수동적인 의미로서의 아론이 아니라 네, 어떤 것입니까? 우리에게 적용하면 우리 양의 방향 감각에 비유한 우리의 모습, 각자 갈 길로 갔던 우리의 모습을 더 이상의 성장 없이 머무르게 할 것이 아니라 그 방향성을 정하고 그 정도에 따라 온전함을 회복하는 아론의 모습을 찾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도 그 방향성을 찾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모세를 통하여서 말씀하신 하나님은, 그리고 모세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아론의, 아론이 이 속죄일을 거치는 절차와 과정을 보여주면서 이제 그가 온전할 뿐만 아니라 그에게 속한 모든 레위 제사장들의, 더 나아가서 온 백성의 온전함이요 회복이 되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아론은 회막에 들어가서 지성소에 들어갈 때에 입었던 세마포 옷을 벗어 거기 두고 거룩한 곳에서 물로 그의 몸을 씻고 자기 옷을 입고 나와서 자기의 번제와 백성의 번제를 드려 자기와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이 속죄함을 받은 아론이 거룩한 세마포 옷을 자신의 옷으로 갈아입습니다. 제물의 기름을 불사릅니다. 이 염소를 아사셀 광야로 보내는 이 죄를 온전케 하는 절차를 모두 마치는 속죄일에는 이 거룩함이 생명인데 그 거룩함을 자신이 온전히 감당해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대제사장인 아론이 그 주어가 되어서 주체적으로 감당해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거룩함이 생명인 속죄일은 영원히 지킬 규례라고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유일하시고 영원하신 분이심에 따라서 우리는 이 규례를 온전히 지켜나가야 했습니다. 이십구 절 말씀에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그들에게는 이 시기가 추수가 끝나고 절기를 지키는 달이었습니다. 그 중에도 십 일째인 속죄일이 이날인 것입니다. 이날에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여 너희를 정결하게 하리니, 우리 하나님은 그 때와 시기를 정하시는 분이시고 그 때와 시기를 지켜서 우리 사람인 우리가 지켜서 속죄함을 받는 것이죠. 이 안식일 중에 안식일이라고 정해놓은 이날은 바로 축제의 날이었습니다. 우리 죄를 속함받은 축제의 날이었습니다. 구약시대는 이 시기를 일 년에 한 번 꼭 자신을 스스로 괴롭게 하며 지켜야 하는 절기였지만, 동물의 피를 들이며 행해야 했지만, 오늘 우리가 이렇게 예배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동물의 피가 아닌 자신의 피를 가지고 단 한 번, 그러나 완전하게 지성소 가운데 들어가셔서 해마다 드리며 지켜야 할 속죄일의 모든 의식을 완성하신 것입니다. 그가 이 땅에 오심으로 십자가 고난을 당하신 그날에 그 해마다 지키던 지성소의 휘장이 둘로 찢어지게 됩니다.
이제 예수님을 믿고 영접한 모든 성도들은 떳떳하게 지성소 안으로, 바로 누구의 앞으로요? 하나님 앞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 말씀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 얻었나니. 아멘. 성도 여러분, 모든 것이 자유케 되었고 지키지 않아도 되는 이 절기를 묵상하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예수의 피를 힘입어서 우리가 담력을 얻었다는 것은 예수의 피가 없다면 우리의 힘으로 온전히 다 지키지 못하거나 지킨다 하더라도 그 규율에 얽매여서 살아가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의 모습에서 예수의 피를 힘입지 않고서 나아가던 날들이 너무나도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십자가의 공로가 빠진 나의 의로서 사역을 하게 되는 그런 어리석은 날들을 떠올리면서 다시 속죄함을 얻는 것이 얼마나 거룩한 의식이고 그 가운데 결코 가볍게 넘기지 말아야 할 나의 신앙이 또 얼마나 가벼, 가벼워져서 있었던지 그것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기 원합니다. 해마다 한 번 지키지 않아도 된다는 것은 다른 말로 이제는 날마다 지키는 속죄의 날이자 보이지 않는 영적 전쟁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론이 드렸던 대제사장의 속죄일을 통해서 비록 하나님께 그 주권이 있어서 그의 아들들을 데려가시면서까지 말씀하셔야 했던, 또 그에게 드려야 했던 온전한 불이 있었다는 것, 그 온전한 불은 오늘날 우리의 둘로 나뉘지 않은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온전한 마음을 드리면서 내가 회복되고 내 주위 가족과 동료들이 회복되고 결국 주님께서 허락하신 교회, 구리지구촌교회 전 성도님들이 회복되는 속죄함, 이 대제사장의 속죄를 통하여서 이 대속죄일이 바로 오늘이 되기를, 그러함으로 이 하루를 승리하는 날이 되시기를, 그 속죄함이 오늘 일어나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단 한 번의 죽음으로 또한 그 죽음에서 머물지 않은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을 이 시간 나에게 허락해 주옵소서. 그리고 하나님께 나아갈 담력을 얻었습니다. 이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오늘 모세에게 명령한 것을 아론이 주어가 되어서 행했던 것처럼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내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순종하는 하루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